장애계에서 주목받고 있는 문화예술인과 문화현장을 소개합니다. 오늘은 어떤 문화예술인을 만나볼까요?
네, 오늘은 발달장애 연주가들이 함께하고 있는 뷰티플마인드 오케스트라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뷰티플마인드 오케스트라는 얼마 전 발달장애인 음악축제에서 대상을 수상했는데요. 그 비결이 궁금해서 오늘 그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예.
사단법인 뷰티풀 마인드는 다양한 음악 활동을 통해서 감동을 전해주고 있는 그런 단체고요. 현재 장애인과 비장애 그리고 저소득층 아동과 청소년을 대상으로 음악 교육 지원 프로그램 뷰티플마인드 뮤직 아카데미도 운영하고 있고요. 또 오늘 소개해드린 이 뷰티플마인드 오케스트라는 국내 최초의 장애와 비장애인 저소득층 단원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먼저 이 뷰티플마인드 오케스트라에서 지휘자로 활동하고 있는 이원숙 지휘자에게 들어보시죠.
저희 뷰티플마인드 오케스트라는 아이들이 음악을 만들 때 이 차이를 승화해서 하나의 아름다운 또 앙상블을 이렇게 만들어가고 있는 게 특징인 것 같고, 그래서 이 아이들이 서로 가르치고 서로 도와가며 배워가면서 이 오케스트라에 대한 소속감과 자기 역할이 점점 더 확고해지는 그런 기쁨을 이 오케스트라에서 얻을 수 있게 이렇게 좀 구성을 하고 있는 거, 이것도 아이들한테는 강점이지 않을까. 우리 오케스트라만이 가진 항상 서로의 소리를 들어야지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 항상 마음으로 서로의 소리를 듣는 연습을 이렇게 하죠.
뷰티플마인드 오케스트라에는 비장애 저소득층 학생들과 또 시각장애, 또 발달장애 학생들 등 30여 명이 다양한 장르의 음악과 하모니를 통해서 자신을 표현하고 또 세상과 소통하고 있었습니다. 이 오케스트라를 창단하게 된 계기가 이 장애 연주자들이 실력을 갖춘 전문 음악인으로 성장하는 것을 목표로 해서 이 활동을 하게 된 거라고 하더라고요.
예.
이 창립 멤버인 베이란 이화여대 음대 교수를 시작으로 해서 지금까지 150명이 넘는 음대 교수들이 재능 기부 형식으로 학생들을 가르쳐 왔고요. 연주자들이 예술적 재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다양한 공연 활동을 펼치면서 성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예. 여기서 단원의 이야기를 좀 들어볼까요?
네, 저는 그 김원우 단원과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김원우 단원은 올해 15살입니다. 7살 때부터 리코더와 피아노로 음악 치료부터 시작을 해서 한 2년 전부터 트롬본을 연주하게 됐다고 하는데요. 김원우 단원에게 들어보시죠.
트롬본을 처음 시작했을 때부터 소리를 잘 냈습니다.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크리스마스에는 축복의 그거 좋아합니다.
강조하는 것이 있습니다. 허리 펴고 고개 딱 들고 하는 것을 많이 연습했습니다. 저 열심히 연습해서 내년에는 대회를 한번 나가겠습니다. 사연들이 너무 칭찬이 <laughs> 많이 했어요. 이원숙 선생님, 너무 감사하고요. 내년에도 기쁘게 했으면 좋겠어요.
네, 뷰티플마인드 오케스트라가 전국 발달장애인 음악축제 GMF 대상을 수상했다고 하는데 관련 얘기 좀 전해주세요.
네, 이 뷰티플마인드 오케스트라가 제4회 전국 발달장애인 음악축제 GMF 대상에 이 대회의 대상을 수상을 했습니다.
예.
본선 무대에서 그 로시니의 마지막 오페라인 윌리엄 텔의 서곡을 연주를 해서 심사위원의 마음을 사로잡았다고 하는데요. 이 로시니의 윌리엄 텔 서곡 들어보시죠.
하나로 어우러지는 하모니가 특히 좋은데요.
뷰티플마인드 오케스트라가 멋지게 또 해냈습니다. 이번에는 김원우 군의 어머니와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트롬본을 연주하고 있는 김원우 단원의 어머니에게도 들어보시죠.
저희 아이들이 칭찬을 받거나 이렇게 남들 앞에서 박수를 받거나 그럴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거든요. 근데 어쨌든 이 활동을 함으로써 무대 위에 올라가고 사람들의 주목을 받고 박수를 받고 그 경험 자체가 아이들한테 되게 큰 자신감을 주는 것 같아요. 엄마들은 들으면 무조건 감동적이죠. <laughs> 눈물이 나죠. 아이들이 그렇게 합을 맞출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놀라운 일이라서 사실 저희한테는 조금 어설픈 연주더라도 어떤 오케스트라보다도 더 훌륭한 <laughs> 연주로 들리죠. 연주를 하는 동안, 연습을 하는 동안 그 모든 아이들이 다 착석을 하고 있고 어쨌든 하나의 소리를 내기 위해서 서로 노력하는 것들이 보고 있으면 우와, 우리 아이들이 이런 능력이 있었어? 여기까지 할 수 있었어? 되게 대견하고 기특하고 더 내일이 기대되는 마음이 들죠. 오케스트라 활동을 한다는 것 자체가 이 아이가 사회생활의 한 구성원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오케스트라가 직업이 될지 취미가 될지까지는 아직 잘 모르겠지만 이 단원으로서 활동을 하면서 자기가 사회적으로 하나의 역할을 한다, 한 그 역할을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뿌듯함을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고 그런 경험들이 많이 쌓이면 본인이 또 성인이 돼서 사회 구성원의 일원으로서 뭔가 역할을 더 해낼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
이번에는 그 뷰티플마인드 오케스트라가 연주한 또 다른 곡을 준비했는데요. 그 브람스가 작곡한 헝가리 무곡 제5번입니다. 네, 단원들의 연주가 참 감미롭고 또 웅장하기도 한데요.
예.
이 뷰티플마인드 오케스트라가 또 연말을 맞이해서 관객들에게 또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단원 30여 명이 각자의 공간에서 연주한 것을 온라인에서 하나의 영상물로 합치는 방식으로 제작됐다고 하는데요.
예.
공간에 상관없이 뷰티풀 마인드의 연말 공연을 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이 뷰티플마인드 오케스트라는 앞으로도 또 누군가에게 위안이 되고 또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음악을 통해서 들려주고 싶다고 하는데요. 이 뷰티플마인드 오케스트라 이원숙 지휘자에게 들어보시죠.
아이들을 자랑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 반복이라는 게 사실은 되게 힘든 일이잖아요. 근데 아이들이 그거를 잘 인내를 해주는 거? 그게 되게 감사하더라고요. 본인의 소리들이 점점 좋아지는 것, 나의 그런 향상하는 면들, 이런 것들을 본인들이 느낀다고 제가 생각이 들어요. 이 오케스트라가 그 아이들이 소속되어 있는 하나의 그 사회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이런 작은 사회에서 이런 경험을 통해서 아이들이 세상과 소통하고 또 여기서 배우고 느끼고 한 것들로 더 큰 사회에 나아가 그런 소통의 창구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네. 그리고 이 뷰티플마인드 오케스트라의 이야기는 영화로도 제작이 돼서 많은 사람들에게 음악으로도 감동을 주기도 했는데요.
예.
이 이원숙 지휘자는 단원들에게 항상 합주 연습을 시작할 때 단원들한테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마음에 있는 소리를 들어야지 이 말을 자주 한다고 하는데요. 음악을 통해 또 세상과 소통하고 자유롭게 이야기할 수 있도록 뷰티풀 마인드의 오케스트라 활동 응원하겠습니다.